문제 23번. 인터럽트 요청 신호의 flag를 차례로 검사하여 인터럽트 원인을 판별하는 그런 방식은 뭐냐? 이게 polling 방식이죠. 우리는 이제 polling 방식을 뭐라고 하죠? 소프트웨어 방식이라고 하고 daisy chain은 이제 하드웨어 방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인터럽트에서 순서를 정하는 방법에서 하드웨어 방식은 이제 daisy chain을 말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polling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인터럽트 벡터 테이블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번호를 가지고 해당되는 인터럽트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은 수정이 용이하고 소프트웨어적이니까 지금 이거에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확장도 용이하고 융통성도 있고 반면에 속도가 좀 떨어지는 형태의 방식이라고 한다면 daisy chain은 꽃같이 생겼다. 데이지 꽃같이 생겼다. 그래서 하드웨어 제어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번호가 매겨져 있겠죠. 그래서 동시에 만약에 요거가 들어왔다, 2번과 4번이 들어와 있다면 우선순위가 이쪽이 빠르니까 얘는 못하고 2번만 하는 이런 형태. 이미 딱 fix가 됐기 때문에 수정 불가, 확장 불가, 속도는 빠른. 속도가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이거는 느리고 이거는 속도가 빠르다. 이게 daisy chain이에요. 그러니까 이 flag를 다 검사한다는 거죠. 그 값이 지금 이 flag 값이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느냐 안 되냐를 다 따지는 변수를 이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polling이라는 방법이고, strobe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flip-flop이나 각종 게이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력되는 데이터들을 타이밍을 잡기 위한 그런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들이 날아갈 때 이 타이밍을 잡아내기 위한 신호를 strobe 신호라고 하고, 뭐 데이터를 순간적으로 엿보는 그런 형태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죠.